남유다 백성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있었어요. 자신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이다 라는 거예요. 다윗의 왕조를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들을 버리지 않는다, 이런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선지자들을 통해 들려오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버린다라는 거예요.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신앙관이 깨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처음으로 돌아가 보는 거예요. 이들과 하나님과 어떤 그 계약이 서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하는데, 언약이라는 단어를 꺼내죠. 그래서 십일 장에 보면 언약이라는 말이 일곱 번이나 나와요. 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삼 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언약의 관계를 맺었죠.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사 절 그러면 이 언약이 언제 맺어졌냐는 거죠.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새 풀무, 그러니까 새를 녹이는 용광로라는 이야기죠. 와 같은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이끌어내던 날에, 그때 이제 언약이 맺어졌죠. 그때 하나님께 주시는 명령이 뭐였냐면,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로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언약을 맺으면서 하나님 주신 명령이 있었죠. 그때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잖아요. 십계명과 율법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모든 명령을 행하라. 그리하면 내 백성이 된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된다. 라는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맺어진 언약이 있잖아요. 대표적인 게 결혼관계죠. 그 언약, 서로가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때 신랑이 되고 신부가 되는 거잖아요. 나는 너의 신랑이 되고 너는 나의 신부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돼요? 언약을 깨뜨렸을 때는 남남이 되는 거예요. 서로에게. 서로가 의무를 다해야 되잖아요. 결혼을 맺어졌으니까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 이제 결혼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는 어떻게 해요? 언약의 관계로서 서로 합당한 삶을 살아야 돼요. 어, 그리하면 너는, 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된다. 오 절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하나님이 그 땅을 준다는 거죠. 그 땅 안에 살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호하시고 그 땅에서 하나님이 먹고 마시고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그 온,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였느니라. 무슨 말이에요? 오늘 너희는 그 어, 주기로 한 땅에서 살고 있지 않냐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살고 있는 것이 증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남유다 백성들은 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안에 살고 있는 거잖아요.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에게 그렇게 약속이 있는데 너희는 그것을 지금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언약이 성취된 시대에 살고 있는 거죠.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지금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뭐라는 거예요? 언약의 말을 듣고 지켜라 라는 거예요. 칠 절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하나님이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 뭐예요? 내 말을 순종하라. 내 말을 따라가라 라는 거잖아요. 간절히 경계했대요. 끊임없이 경계했다. 하나님이 계속 요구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팔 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다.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다. 어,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이제 무슨 말이에요? 이제 오늘 삼 절에 말했던 것처럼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누가 언약을 깨뜨렸는가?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이게 남유다 백성들 전체가 어떻게 된 거예요? 반역을 했다는 거예요. 십 절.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제약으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던 것은 지금 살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애굽에서 나와서 언약을 맺었던 사람들처럼 있잖아요. 그들처럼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어, 그 거절한 너희 선조의 제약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다. 다른 신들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집과 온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다는 거예요. 그들이 언약을 깨뜨리도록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언약이 깨졌다는 거예요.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충격적인 선언이잖아요. 내가 이제 결혼 관계로 말하면 나는 이 사람의 남편이고 아내고, 또 부모와의 말하면 나는 이 사람의 자녀이고 나는 하나님은 이들에게 부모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난 너희와, <laughs> 너희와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언약이라는 것은 특별한 관계가 맺어졌다는 거예요. 아, 난 너희들과 특별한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너희가 언약을 깨뜨렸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적인 선언이에요. 언약이 깨져버렸대요. 무슨 죄를 저질렀다고 합니까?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다. 부부에서 가장 큰 죄가, 부부관계에서 가장 큰 죄가 간음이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큰 죄가 뭐예요? 우상숭배거든요. 우상숭배는 영적 간음이거든요. 영적 간음은 무슨 죄를 동반합니까? 도덕적 타락의 죄를 범, 이게 따라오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은 그런 죄를 하나님 앞에 저지른 거죠. 십일 절에 보니까 그 하나님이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린다. 그들이 피할 수 없다. 어떤 재앙입니까? 십일 절 이렇게 볼 때 십일 절 마지막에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요, 하나님이 듣지 아니한대요. 여러분, 이것만큼 큰 재앙, 큰 재앙이 어디 있어요? 하늘의 문이 닫힌 거예요. 여러분, 힘들 때 있잖아요. 내가 하-, 가장 힘들 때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그 임재를 내가 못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내 지식 속에는 머물러 있는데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것을 못 느끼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데 허공에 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아요. 기도를 해도 하나님 응답이 안 와요. 응답이 와야 될 거 아니에요. 듣지 못하는 시대, 응답 없는 시대, 라는 그런 시대를 만난다는 거예요. 십이 절에 보니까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 분향하는 신들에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그 고난 가운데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라. 그러면 이제 너희들이 믿는 신들, 너희들이 의지했던 구상들 있잖아요. 너희들의 마음을 차지했던 거, 그거 붙잡고 한번 살아봐. 그것이 너를 안전하게 해줄 것 같아? 구원해 줄 것 같아? 절대로 너를 구원해 줄 수 없다는 거예요. 돈 믿고 사람들 믿고 자기가 얻어진 것들 믿고 살아가 보라는 거예요. 너를 구원해 줄 것 같아? 환난 날에 너를 구원해 줄 것 같아? 절대로 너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십삼 절 유다야 네 신들이 성읍의 수와 같다. 그러니까 지금 이 우상이 성읍들의 수만큼 너무 많다는 거예요. 곳곳에 우상이에요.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예루살렘 거리애들이 다 있잖아요. 그 거리의 수만큼 차지해 있어요. 수치스러운 물건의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도다. 곳곳에 바알 숭배의 제단을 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알이 뭐예요? 더 많은 자녀들을 낳고 더 많은 돈을 갖고 풍부한 것을 갖고 더 많이 안전해지고 살고 싶어서 바알 제단을 쌓았잖아요. 이 시대도 여러분 그렇잖아요. 더 많은 사람들, 더 많은 돈들, 더 많은 안전한 것들을 쌓고 살아가잖아요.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 십사 절에서 누구에게 말하고 있냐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 너도 이 백성 위해서 기도하지 마. 부르짖거나 구하지도 말라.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가 부르짖을 때도 내가 그들에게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부르짖어도 나는 안 들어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가 오늘 말씀에 보면 십팔 절 이후에 보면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응답하셔요. 왜요? 아나돗 사람들이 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거든요. 하나님 말을 전하는 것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기도를 들어줘요. 그러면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이 기도를 안 들어준다는 게 아니라 지금 남유다 백성들에게 뭐가 문제 있다는 거예요? 이방신들로 가득 차 있는 그 영적인 타락과 그 영적인 토-, 타락이 도덕적 타락으로 동반해 있잖아요. 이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 있잖아요. 진짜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의 심각한 죄의 문제가 지금 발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자꾸 나의 필요한 것들만 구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지금 저는 이거 필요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꾸 다른 마음을 주세요. 그거, 그것을 응답해 주면 어떻게 될까요? 내 근본적인 문제로부터 해결되지 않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돼요? 계속 기다리고 계세요. 어떤 문제를 기-, 어떻게 기다리실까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하고 있는 그런 죄들에 대해서 고백하고 그 문제로부터 완전히 벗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할까요? 우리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간섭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 성경 전체로 봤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예레미야에서 삼십삼 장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한다고 지금 예레미야에서 말을 하잖아요. 예레미야는 계속 기도하거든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이면서 기도의 선지자예요. 순간순간마다 예레미야가 기도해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한 성경이라는 게 뭐냐면 이 시대에 모든 성경이 필요하지만 이 시대의 아픔을 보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는 이렇게 보면서 십오 절에 푸른 나무와 감람나무와 같은 이스라엘이 불이 피었고 가지가 꺾였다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런 세상을 만났어요. 기도의 응답이 없는 세상, 모든 것이 불타버리고 꺾어버리는 세상을 이들이 만난 거예요. 그리고 만날 거예요. 그래 이들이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뭐가 필요해요? 지금 쌓아졌던 바알의 그 신당들을 다 파괴하고, 그죠? 우상을 깨뜨리고 누구에게로 나갑니까? 하나님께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이 있어요. 분산 투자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아, 마태복음에서 말하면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분산 투자잖아요. 하나님도 섬기고 또 바알도 숭배하고 둘 중에 뭐라도 하나 걸리라는 거예요. 이런 신앙은 하나님 원하지 않아요. 우리는 어떤 관계예요? 하나님과 이제 언약 관계죠. 영원한 언약 관계, 깨어지지 않는 언약 관계. 왜요? 우리 대신 누가 언약을 맺었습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언약의 머리가 되어서 우리를 대표해서 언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언약이 깨지, 언약이 깨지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언약이 깨지지는 않지만 관계는 하나님 앞에 친밀함을 못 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예요. 부부의 관계는 이루어져 있지만 대화가 없고 서로 주고받는 것이 없을 때는 부부이지만 어떻게 돼요? 부부로서의 친밀함을 못 누리는 거잖아요. 하나님과의 어떻게 돼요? 신랑 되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우리가 못 누리는 거예요. 뭐가 있을 때? 내 안에 그 영적 간음, 우상숭배가 있을 때는 하나님과 친밀한 간음, 친밀한 그 관계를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예요? 우리 안에 계속 우상을 깨뜨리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하신다는 게, 응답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기도가 안 돼요. 기도를 막는다니까요. 스스로 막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철저하게 죄 앞에서 죄를 십자가 앞에 못 박고 나가는 게 필요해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만한 들을 만한 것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가기 전에 무슨 원망 들을 만한 있으면 제단에 두고 어떻게 된 거예요? 화목하고 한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 제사 드리면 됐어, 기도하면 됐어 이런 게 아니라 문제를 가서 어떻게 해결하는 거잖아요. 잘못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잘못한 일이 있을 때 해결하고 또 하나님 앞에 와서 어떻게 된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회개로 나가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제사도요 두 가지예요. 회개의 제사, 감사의 제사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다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 뜻 가운데 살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요. 뜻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회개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들 모든 것들에 감사하는 거예요. 지금 이 남유다 백성들은 이게 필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에도 이게 필요한 거죠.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에서 철저하게 우리 죄를 깨뜨려야 돼. 예레미야서를 보면서 예레미야서가 다각도로 죄를 알려주거든요. 다각도로 우상숭배에 관한 죄들, 도덕적 타락에 관한 죄들 이렇게도 접근하고 저렇게도 접근하고 오늘은 또 언약의 관계로서 접근하잖아요. 계속 우리에게 우리의 죄에 대한 모습들을 들춰내주고 있어요. 비춰주고 있다는 거예요. 발견해야죠. 여기서 예레미야서 오십이 장까지 가는 동안 내 죄가 무엇인지 발견하지 못한다면 이것만큼 큰 불행이 없는 거예요. 내가 짓는 죄, 우리 교회가 짓는 죄, 이 시대가 짓는 죄가 있잖아요. 이걸 발견해요. 철저하게 깨뜨려요.
그런 시간이 되는 오늘 이 새벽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언약 관계로 부름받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을 차지하려고 하는 그 우상들을 철저하게 깨뜨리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에 의해서 날마다 붙들려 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주신 이 말씀에 철저하게 우리 삶에 이끌어서 정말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고 하나님보다 더 마음을 차지하려고 하는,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가 되려고 하는 그 모든 것을 온전히 깨뜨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 또 기도가 막히지 않는, 정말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있고 또 하나님이 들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하나님 일하심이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남유다와 같은 그런 하나님 불행한 일들이 이 시대에 발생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믿음의 백성들을 깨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 은혜가 우리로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응답을 기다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픔 중에 이들에게 주님이 찾아가셔서 일하시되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고 고쳐 주옵소서. 취업을 준비하는 이들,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출산을 준비하고 시험을 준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쌓옵나이다. 아멘.